영남의 젖줄이라고 불리는 낙동강. 오늘은 그중 가장 남단에 위치한 을숙도를 찾아갔습니다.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무언가를 하고 있는 사람들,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름도 생소한 새섬매자기는 습지에 분포한 여러 해살이 식물로 겨울 철새인 고니류의 먹이가 된다고 하는데요. 낙동강 에코센터는 겨울 철새의 안식처이자 생태계의 보고로 성장하기 위해 수년간 큰 고니류가 머물 수 있도록 새섬매자기 군락지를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이러한 노력의 결실을 기념하는 낙동강 하구 페스티벌이라고 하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Go go! 요즘 같은 시국 발열 체크는 필수겠죠? 와, 여름에 스태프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역시 우리 에코센터답게 행사 준비를 깔끔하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많은 분들이 편하게 말씀도 나누시고 사전 분위기가 정말 훈훈했습니다. 행사가 시작되고 많은 귀빈 소개가 있었는데요. 정말 감사한 분들이 많이 와주셨더라고요. 그중 한 명이 접니다. 하하. 본격적으로 행사가 시작되고 본 행사의 유래, 새섬 매자기의 특징, 환경의 중요성 등 정말 좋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섭식을 못하게 하고 그냥 자유롭게 섭식하고 있는 지역을 비교를 했더니 고니가 도래하고 일주일 만에 많은 먹이원, 개경이 사라지고 그리고 한 달이 되니까 거의 다 먹고 없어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새섬매자기가 중요한 먹이원이고 이 낙동강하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기 경청하는 제 모습 보이시나요? 그럼 바로 다음 장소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새섬매자기 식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와, 제가 리포터 할 적에만 해도 날씨가 안 좋은 적이 너무 많았어요. 이제 저희 영상 보시면은 다 회색빛 돌고 막 색감이 안 보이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친환경적인 복원 사업을 해서 그런지 날씨가 좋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내 리포터 할 적 없었는데. 와, 그럼 바로 지금 식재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들 여기가 지금 바로 새섬 매자기 식재를 하는 장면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3열에 앉아서 제 차례는 아직 안 왔는데 지금 1열에 앉았던 우리 교수님들, 그다음에 수자원공사 부장님, 사장님 다 지금 심고 계시거든요. 조만간 제 차례가 올 것 같습니다. 10cm를 팝니다. 10cm를 일단 파고 두 번째로 이거를 빼서 넣고 묻으면 된답니다. 이렇게 3개 정도 심어봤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요? 저쪽에 있는 드론이 씨도 한번 심어주고 저기 엄청 많은 기계들을 활용해서 식재 사업을 하는 모습에 제가 정말 놀랐어요. 와, 우리 을숙도에 이런 장비도, 고가의 장비들이 있었구나. 내가 리포터를 할 때 그런 걸 못 봤거든요. <laughs> 그만큼 우리 을숙도가 점점 발전해 나가고 있는 모습이 좀 놀라웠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지금 좀 해볼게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네.
부장님? 많은 많은 분들이 그리고 많은 단체들이 저희 여기 이곳을 관심을 많이 가져줬어요.
관계자죠?
어떻게 이 분들이 이곳에 관심을 가졌는지 그러한 계기 같은 걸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여기 새섬매자기 군락지 복원을 같이 하게 된 거는 이 새섬매자기가 자라는데 적절한 염분 농도 있죠. 그거를 이제 맞춰줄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이제 하구뚝 수문이 새로 5개가 더 만들어졌어요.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똑같은 방류량을 좌우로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여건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제 염분 농도에 따라서 이제 철새들이 오고 가고가 갈리는 건가요?
그거는 저기 우리 박사님이 잘 아시죠.
<laughs> 그럼 박사님이 한번.
염분 농도에 따라서 새가 오고 가고가 아니라, 네, 새섬매자기는 담수에서도 살 수 있고 이러한 기수 환경, 짠 환경에서도 살 수 있는데, 담수에는 다양한 식물들이 살다 보니까 경쟁을 해야 되는데 기수 환경은 짜다 보니까 다양한 식물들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경쟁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이런 기수 환경에서 새섬매자기는 터를 잡고 살고 있는데, 대신 아주 염분 농도가 높아지면 스트레스가 받으면서 죽게 돼요.
새섬 매자기가 죽게 되는 거예요?
예, 죽게 되는. 그럼 새섬매자기가 죽으면 그걸 먹는 고니류도 줄어들겠죠. 예, 그래서 수자원공사 협업이 중요한 게, 우리가 아무리 심어도 식재를 해도 이게 계속 짠물의 환경이 유지가 되면 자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수자원공사가 최대한 방류량을 좀 많이 담수가 내려올 수 있도록 염분 농도가 낮아지도록 조절을 해주고, 저희는 식재 사업을 해서 같이 모니터링하면서 이제 협업을 하는 게 이 새섬매자기가 이 군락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오늘 이렇게 에코센터에서 엄청 큰 행사가 끝이 났잖아요.
네.
오늘 소감 한 번만 두 분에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모신기처럼 그냥 꽂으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힘드네요. 하지만 얘가 자라서 우리 큰 고니들이 먹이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가슴이 뿌듯한 엄마 마음인 것 같아요.
저는요, 하나 느낀 거, 이거 많이 심으면 날씬해지겠다. 그만큼 운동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뜻깊게 행사 마치고 갑니다.
정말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늘 와줬어요.
네.
저도 정말 많이 놀랬습니다.
네.
너무 감동스럽고 우리도 이제 이 갯벌을 이제 낙동강 하구에 있는 이 소중한 장소들을 좀 더 잘 복원을 하고 기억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이상으로 새섬 매자기 식재 행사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